토트넘 홋스퍼가 오랜만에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코번트리와의 카라바오컵 3라운드는 역전승을 거두긴 했지만 경기 내용상으로 많이 아쉬웠는데요. 사실 이번 경기도 역전승이긴 했습니다. 한 수 아래의 전력으로 평가받는 또 많은 부상 선수가 있었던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경기 시작 23초 만에 선제골을 내줬는데요. 하지만 그 선제골 이후에는 토트넘의 강점이 발휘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추구했던 강한 전방 압박과 또 많은 선수들을 공격 지역에 투입하는 축구가 효과를 발휘했는데 지금까지 비슷한 패턴의 공격 전개가 이루어지지 못했던 근본적인 원인을 마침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찾아냈죠. 바로 손흥민 선수를 미끼이자 보조자, 부속품으로 쓰는 게 아니라 중앙지역으로 이동시켜서 경기의 주인공으로 활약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 변화가 영국 현지 중계방송의 현지 취재 기자로부터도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었다라는 평가를 나오게 했는데요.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주간 방송사인 스카이 스포츠 그리고 영국 공영방송 BBC에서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의 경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손흥민 선수의 역할 변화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또 어떤 평가들이 있었는지 실시간 중계에서 현지 기자, 레전드 그리고 현장에서의 반응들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경기 3대1 승리, 토트넘의 공식 채널에서 포스터로 내세웠던 것은 마지막 쐐기골을 기록한 제임스 메디슨의 celebration 장면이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함께 메디슨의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다트 celebration을 하는 모습이 크게 소개가 됐습니다. 저희가 앞서 후토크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공식 이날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이 됐고 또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 선정으로도 경기 최고의 선수로 선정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경기 손흥민 선수는 득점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결정적인 두 골, 역전골과 쐐기골에 아주 중요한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날 경기 승리에 최고 지분을 가진 선수라고 현지에서도 지켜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날 8시 30분에 킥오프한 웨스트햄과 첼시의 경기 그리고 밤 11시에 열린 경기들의 결과를 살펴드리면요. 첼시가 웨스트햄 원정에서 3대0 완승을 거두면서 올 시즌 들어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애스턴 빌라와 울버햄튼의 버밍엄 더비에서는 울버햄튼이 깜짝 선제골을 넣었지만 애스턴 빌라가 기어코 3대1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이변이 발생한 경기는 풀럼과 뉴캐슬의 경기였는데 풀럼이 뉴캐슬의 3대1의 완승을 거뒀고요. 레스터시티와 에버튼은 1대1 무승부, 리버풀은 본머스의 3대0 완승을 거뒀고 승격팀 간 대결이었던 사우스햄튼과 입스위치의 경기는 경기 막판에 골이 터지면서 1대1로 비겼습니다.
토트넘이 브렌트포드를 3대1로 꺾으면서 강등권까지 추락할 뻔한 위기를 넘어서서 다른 경쟁팀들이 추락하는 상황이 맞물리면서 리그 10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딱 10위에 걸쳤는데 물론 아직 열리지 않은 다른 경기의 결과에 따라 또 한 번 순위표가 변동될 수는 있지만 종전 라운드의 순위였던 13위보다는 무조건 높은 순위로 이번 라운드를 마칠 수 있게 됐고요. 아직 맨시티와 아스널의 맞대결이 남아있기 때문에 선두 경쟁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리버풀이 5경기에서 12승점을 얻으면서 강한 모습, 클롭 감독이 떠났지만 슬롯 감독 체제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토트넘 같은 경우 이번 경기도 사실 올 시즌에 드러났던 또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드러났던 경기는 지배하는데 결과를 가져오지 못하는 그런 양상의 경기가 될 뻔하기도 했어요. 경기 시작 1분 만에 음베모에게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 스카이 스포츠에서도 전반전을 정리하면서 토트넘이 이미 전반전에 이 경기를 끝장낼 수 있었지만 브렌트포드에게 의미와 기회를 남겼다라고 정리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경기장에서 직접 취재한 스카이 스포츠의 로라 헌터 기자가 전반전 기록을 돌아보면서 한 얘기인데요. 전반전 당시 기록을 보면 전반 1분 음베모의 선제골 이후 전반 8분 솔란키가 토트넘에서의 데뷔골을 터뜨리며 동점을 만들었고 전반 28분에 손흥민 선수의 어시스트를 받은 존슨이 역전골을 터뜨렸거든요. 전반전의 기록은 토트넘의 전반전의 기록을 보시면 슈팅 숫자에서 토트넘이 6대4로 유효 슈팅이었어요. 근소하게 앞섰습니다. 그런데 점유율에 있어서는 평소보다 오히려 토트넘이 그리 압도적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51.6%의 점유율 그리고 상대는 48%였죠. 중요한 것은 점유율은 비등비등했지만 토트넘이 상대 박스 안으로 훨씬 더 활발하게 진입을 했다. 무려 35회 전반전 상대 박스 안에 볼터치가 나왔고 또 상대 브렌트포드는 9번밖에 토트넘 문전 안으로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토트넘이 좀 더 질 좋은 공격 기회를 많이 맞이했는데요. 이전 경기들은 박스 안에 침투 횟수라든지 또 점유율에서라든지 슈팅 숫자조차도 많았는데 그 기회의 질이 좋지 않다 보니까 기대 득점 수치 자체는 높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전반전에는 토트넘의 기대 득점이 2.11골이었으니까 충분히 두 골을 넣고도 남을 만한 경기 내용을 보였다. 기대 득점이 2골대가 넘었다는 것 자체는 사실 3골 정도를 통상적으로 넣을 수 있는 경기를 했다는 것이고 브렌트포드는 경기 시작하자마자 나왔던 기회에서 골을 넣었기 때문에 득점을 올렸지 그 외에 전반적으로 전반전의 기대 득점이 0.35골로 확실한 기회를 그리 만들지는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전반전에 결국에는 5백으로 시작해서 좌우 윙백의 전방 침투라든지 또 음베모를 활용한 득점을 만들어내는 장면들이 좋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뇌르고르와 옌센 두 명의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가 부상으로 빠진 그 중앙 지역의 공백을 메우지 못하다 보니까 후반전에는 선수 구성이나 또 선수 진영, 포메이션의 변화를 주지 않는다면 놀랄 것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후반전 들어서 어떤 특별한 초반에 교체 카드를 꺼내지 못했던 브렌트포드가 결국에는 경기를 바꾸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의 수비수 출신인 마이클 도슨은 스카이스포츠의 사커 세러데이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토트넘의 경기를 분석하면서 전반전이 끝난 시점에서 토트넘이 5대1 정도로 앞설 수 있는 경기였는데 2대2로 비길 수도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즉 계속해서 경기를 지배하고 몰아치고 있지만 끝내 추가골을 넣지 못한다면, 상대의 추격 의지를 끊어낼 수 있는 골까지 가지 못한다면 그러다가 한 방 먹고 비길 수도 있다. 그게 최근의 전형적인 토트넘 아니냐라고 하면서 홈팀 토트넘이 스스로 자신들의 문제로 자멸하면서 그런 긴장감을 조성하고 있다. 기회를 확실히 살리지 못하고 그러다가 역습을 허용하는 패턴들이 반복이 되면서 토트넘처럼 이렇게 상대 지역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을 때는 이런 압박을 스스로에게 가져올 필요가 없다. 즉 조금 더 노련하고 영리하게 경기를 운영할 필요가 있다라고 조언했는데 후반전에는 토트넘이 이전과 같은 아쉬운 모습이 아니라 끝끝내 쐐기골이 좀 늦게 나오긴 했어요. 85분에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경기 운영에 있어서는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완승을 거뒀습니다. 슈팅 기록은 최종적으로 23대 6이었습니다. 사실 4배 가깝게 많은 슈팅을 때렸고요. 유효 슈팅 차이는 물론 10대 6으로 브렌트포드가 100%의 슈팅 정확성을 보이는 놀라운 모습을 보였어요. 모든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했죠. 그렇지만 슈팅의 질 자체는 토트넘이 더 좋았다라고 할 수 있고, 또 박스 안에서의 볼터치가 전체적으로 토트넘이 3배 가까이 57대 19로 많았으니까 오히려 후반전 들어서는 쫓아가려고 했던 브렌트포드가 또 52%로 볼 점유율에서 앞섰거든요. 이런 기록들은 토트넘이 조금 더 실리적으로 경기를 하고 조금 더 점유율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전술적인 변화를 명확하게 가져왔다. 손흥민 선수를 중앙적으로 이동시켜서 플레이한 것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경기 운영에 있어서도 너무 공을 소유하고 상대 지역을 지배하는 데에만 매몰되지 않고 상대에게 공을 주고 상대가 올라오도록 역습을 할 수 있도록 공간을 열어준 다음에 그걸 끊어내고 재역습으로 조금 더 토트넘이 보유하고 있는 존슨, 손흥민 같은 속도감 있는 선수들을 잘 활용하면서 경기를 했다. 이번 경기는 심지어 솔란키도 아주 빠르게 뒷공간을 파고들고 뛰쳐들어가는 플레이를 했었고, 존슨도 상대가 올라왔다 내려갈 때 그 공간을 활용하면서 골을 넣었었고, 손흥민 선수 역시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뒷공간을 파고들어서 수 있었던 이유가 이런 롱볼을 때려주고 상대의 라인 뒷공간을 노리는 그런 역습 형태의 축구를 가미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조금 더 유연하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전술적인 방향성을 수정한 것이 결과로 드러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기를 마친 이후에 스카이스포츠의 로라 헌터 기자는 현장에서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경기 대부분의 시간 동안 convincing, 토트넘이 이 설득력 있는 이길 만한 경기를 했다라고 했어요. 모든 움직임이 하나로 연결되었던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의 플레이 굉장히 파괴적이었다. 선수들이 하나로 뭉쳐서 devastating이라고 굉장히 이제 하나의 유기체처럼 팀으로서 파괴적이었다고 했어요. 그 전까지는 선수의 개별적인 따로 노는 플레이, 선수의 개인 퀄리티를 통한 플레이가 나왔다면 이번 경기는 선수들의 합이 맞아 들어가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제임스 메디슨이 훌륭했다는 점들을 아무래도 영국 언론에서 많이 설명을 했지만 Son was more himself too라는 말로 이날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조금 더 그 자신다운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얘기했는데, 그것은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 서긴 하지만 윙어가 아닌 윙포워드, 사실상 스트라이커에 가까운 선수이기 때문에 그 특성을 활용할 수 있는 동선을 만들어줬기 때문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날 경기 손흥민 선수의 경기 세부 기록을 보시면 슈팅 자체는 한 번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그 슈팅이 정확하게 골문 안으로 향했죠. 손흥민 선수가 손흥민 존에서 시도한 슈팅이 조금 가운데로 쏠렸던 게 아쉽기는 했어요. 그래도 전체적인 공격 전개 방식에서 다양한 공격 방식을 시도했고 또 정확성이 높았습니다. 두 번의 드리블 돌파 시도 중에 한 번은 성공했고요. 46번이나 볼터치를 하면서 경기 관여력이 높았고 또 37번의 패스 중에 32번을 정확하게 연결하면서 86%의 패스 성공률을 기록했는데, 이렇게 안전하게 패스를 연결하면서도 무려 경이로운 7개의 키 패스를 한 경기에만 기록했습니다. 놀라운 기록인데 지난 시즌에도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높은 스루 패스 성공률을 보였었거든요. 중앙 지역으로 와서 이렇게 스루 패스를 적절하게 찔러주는 모습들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공격수로서 모든 플레이가 가능한 손흥민 선수가 본인의 또 친한 상대팀 선수인 더브라이너의 장점도 보고 흡수하고 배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른발 왼발 가리지 않고 강하고 정확하게 빠르게 슈팅 같은 패스를 동료의 발 앞에 딱 떨어뜨려주는, 이게 그냥 발 앞에 주는 게 아니라 동선 앞이거든요. 뛰어 들어가면서 그 템포를 살리면서 슈팅해서 골을 넣을 수 있게 밥상 차려주는 패스를 너무나 잘 뿌려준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날 손흥민 선수가 두 개의 도움을 했는데 big chance created, 골을 꼭 넣어야만 하는 완벽한 기회를 또 두 개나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 도움이 충분히 나왔어야 하는 그런 플레이, 그런 퍼포먼스를 보였고, 내지는 사실 도움 해트트릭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경기력이었다라고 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역시 말씀드린 대로 손흥민 선수 혼자 어떤 경기력적인 기복이 생기는 게 아니라 동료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동료들이 어떤 동선을 가져가느냐가 중요한데요. 이날 경기 메디슨의 터치 맵은 예전과 분명히 달랐어요. 보시면 메디슨이 사실은 10번 미드필더 혹은 8번 미드필더로 뛰어왔잖아요. 보통 그가 이 위치를 가장 많이 사용했는데 heatmap에 찍힌 점을 보시면 오늘은 왼쪽 사이드에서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고 특히 왼쪽 사이드 위쪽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떤 얘기냐? 출발은 메디슨이 여기서 했지만 측면으로 이동하면서 크로스 패스를 많이 시도했습니다. 또 그 과정 속에서 측면에 있던 손흥민 선수는 안쪽으로 들어와서 플레이를 했죠. 메디슨이 측면에서 워낙 많은 역할들을 해주니까 손흥민 선수가 살아날 수 있었고, 메디슨도 오히려 본인이 롱패스, 크로스패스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려 움직이면서 본인의 역할을 또 할 수 있었고, 또 그러다가 경기 막판에는 손흥민 선수가 이쪽이 아닌 아예 오른쪽으로 이동했을 때 본인도 한 칸 더 앞쪽인 왼쪽 하프 스페이스로 이동해서 골을 넣을 수가 있었던 거죠. 손흥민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즉 이러한 위치 이동, 이런 동선 정리가 메디슨만 돋보이던 경기에서 메디슨과 손흥민 선수가 함께 돋보이게 됐고, 그것은 손흥민과 메디슨 선수가 함께 또 공격 포인트를 합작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연결됐다는 점에서 메디슨만 많이 돋보이는 경기를 만들었을 때 손흥민 선수가 죽게 되고 다른 선수도 죽게 되고 또 그런 상황들이 팀의 결과로 이어지지 못했는데, 메디슨도 살리고 또 활용하면서 다른 선수들 또 손흥민 선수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찾았다는 것, 그게 아주 좋은 결과죠. 이 경기 스카이스포츠의 로라 헌터 기자는 정말 조금 까다로운 고객일 수 있는 제임스 메디슨이라고 했는데, 이게 상대팀 입장에선 까다롭다는 얘기예요. 즉 이곳저곳에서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날 흥미로웠던 것 중에 하나가 메디슨이 아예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탈압박해서 올라올 때 상대의 파울에 걸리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메디슨이 6번 미드필더도 가능한 선수다. 6번, 8번, 10번이 다 가능한데 10번으로 뛸 때는 너무 이 지역에서 영향력과 다른 선수들의 동선을 방해하기 때문에 8번 내지 6번으로 뛰면서 10번 역할이 아닌 7번 역할을 겸하는 상태가 된다면, 여기서 10번 역할을 함께 오가게 되는 그런 스위칭이 이루어진다면 모든 선수를 살릴 수 있다. 이날 메디슨은 사이드로 빠지면서도 골을 넣을 자격이 있는 경기를 했고, 또 토트넘의 많은 좋은 장면들을 만들어냈고 90분 풀타임을 소화했어요. 사실은 지난 시즌 부상 여파 이후에는 메디슨 선수가 좀처럼 90분 풀타임을 소화할 정도의 컨디션을 만들지 못했었는데 이날 경기는 그게 확 올라온 느낌이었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메디슨이 조금 사이드로 가면서 중앙 지역에서 상대에게 겹겹이 에워싸이고 또 많이 뛰어야 하는 상황들이 오히려 줄어들었던 과정도 있다. 즉 메디슨을 완벽하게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이렇게 중앙에 있다가 사이드로 가서 부담이 덜한 한쪽은 그 등 뒤 사이드라인을 두고 플레이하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솔란키가 이날 경기 비록 리바운드 슈팅을 밀어넣어서 골을 넣긴 했지만 그 외에도 정말 이타적인 플레이, 또 전방 지역에서 상대의 수비를 직접 상대하는 것뿐 아니라 내려와서 압박해주고 연계하고 또 사이드까지 벌려서 움직이는 움직임을 통해서 히샬리송보다 훨씬 9번 공격수로서의 연계 능력, 활동 범위, 압박 능력, 거기에 마무리 집중력과 공을 운반하면서 달려들어가는 기술력까지 보여주면서 왜 솔란키가 토트넘에 필요한 9번 공격수인지를 확실히 보여줬다. 이타적이고 전진적인 플레이를 펼쳤고 공을 잡기 위해 깊숙이 내려와서 연계도 했다. 손흥민 선수가 또 솔란키가 만들어준 패스를 통해서 골키퍼와 1대1 상황을 맞이했었는데 그걸 못 살린 장면도 있었잖아요. 그런 장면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고, 또 이날 솔직히 손흥민 선수가 공격 지역에서 공을 잡고 치고 들어갈 때 슈팅 마무리까지 가는 데 있어서는 조금 힘이 붙이는 느낌도 있긴 있었거든요. 그런 점들이 앞으로 다른 경기에서 개선이 된다면 솔란키의 패스를 받아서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는 장면도 앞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 또 둘이 서로 스위칭해 가면서 손흥민 선수가 솔란키의 골을 만들어줄 수 있는 상황도 나올 수 있다. 손흥민, 메디슨, 솔란키가 이런 동선 배분을 가져가면서 지금 보시는 대로 솔란키도 사이드로 가지고 또 메디슨도 사이드로 가줄 때가 있고 뒤로 내려갈 때가 있고, 그러면 요 이선 공간과 전방 공간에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서 시작하더라도 들어가줄 수 있는 그 틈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동선 배분이 이루어졌다는 것이 분명히 손흥민 선수가 살아나고 그와 더불어 토트넘의 막혔던 공격에 혈이 뚫린 진짜 이유인 것입니다. 아스널전과 브렌트포드전의 가장 큰 차이가 바로 손흥민 선수의 heat map인데, 아스널전은 완전히 사이드 플레이만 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선수 교체가 되고 나서 오른쪽으로 좀 이동했던 것 뿐이죠. 그런데 이번 경기는 왼쪽에서 시작한 그때부터도 이 안쪽 깊숙이까지는 안 들어갔습니다. 이쪽까지 들어가지 않았다는 이유 자체가 이쪽을 차지해준 메디슨과 우도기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곳을 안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여기서 시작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일로 안으로 들어오는, 이렇게 들어오는 이 동선을 많이 차지했다는 것이고, 이쪽까지, 오른쪽까지 펼쳐지잖아요. 물론 솔란키가 나가는 시점에 마이키 무어가 들어가고 손흥민 선수가 중앙 공격수로 잠깐의 시간을 뛰긴 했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왼쪽을 기반으로 안으로 들어오는 플레이를 하면서 슈팅 궤적을 만들고 패스 코스를 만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실제 평균 위치를 보더라도 메디슨과 우도기가 특히 왼쪽 사이드에 있고 손흥민 선수가 앞에서 왼쪽인데 메디슨이 일로 가고 우도기도 이쪽으로 갔어요. 이전에는 포로와 우도기가 요 정도 정도의 자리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날 경기는 포로가 사이드, 우도기도 사이드를 차지해주면서 메디슨과 존슨과 클루셉스키, 손흥민, 솔란키 등이 가운데에서 함께 플레이를 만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손흥민 선수가 일로 패스를 줘서 존슨이 골을 넣고, 손흥민 선수가 또 이쪽으로 와서 일로 패스를 줘서 메디슨이 골을 넣는 상황이 나왔었고, 또 솔란키가 뒤로 내려오고 손흥민 선수가 뒤로 돌아 들어가면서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기도 했었겠죠. 그런 부분들이 이 선수들이 위아래 좌우좌우로 움직이면서 이 선수들이 만들어준 폭을 활용할 수 있었다. 그리고 벤탄쿠르도 올라왔을 때 가세해줄 수 있었던 게 이 선수들이 사이드에 있으니까 굳이 무리해서 이 뒤를 커버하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갈 필요가 없었다. 벤탄쿠르까지도 살린 움직임이 바로 풀백들이 풀백 위치, 사이드에 있으니까 생긴 그런 효과였거든요. 실제로 이 패스 네트워크를 보실 때도 포로가 오른쪽, 그리고 우도기가 왼쪽에 확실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메디슨과 손흥민 선수도 이쪽 사이드에 포진되어 있긴 하지만 메디슨이 이쪽을 차지해 주니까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여유가 생겼던 거예요. 메디슨이 이렇게 들어줬기 때문이죠. 그리고 포로 같은 경우에는 높이까지는 안 올라왔어요. 존슨이 안쪽을 커버해 주니까. 대신 오른쪽 mezzala로 뛴 클루셉스키가 요 역할, 사실 손흥민 선수와 같은 위치를 차지해 줄 수 있었던 것이고, 이 빈 공간을 또 손흥민 선수가 공략할 수 있었던 게 솔란키가 여기까지 내려와주는 움직임을 폭넓게 가져가줬기 때문이죠. 즉 손흥민 선수가 중앙 지역으로 치고 들어갈 수 있는 틈을 만들어줬다는 건데요. BBC 스포츠에서 실시간으로 토트넘의 득점 상황을 중계하면서 먼저 존슨이 역전골을 넣었을 때 존슨의 멋진 한 주라고 했어요. 왜냐? 코번트리와의 경기도 결정적인 골을 터트리면서 토트넘을 다음 라운드 진출로 카라바오컵에서 이끌었었잖아요. 이날 경기 토트넘의 전방 압박에 워낙 브렌트포드가 흔들리다 보니까 브렌트포드의 스탠다드한 플레이, 이 경기에서의 의미죠.
자기 진영에서 공을 빼앗기는 상황이 나왔고 그때 손흥민 선수가 브레넌 존슨을 골라냈다. Pick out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손흥민 picks out 브레넌 존슨. 손흥민 선수가 브레넌 존슨을 노리고 줬다라는 거예요. 노리고 좀 패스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존슨이 콜린스를 제치고 먼 쪽 하단 구석으로 공을 차 넣었다. 존슨이 최근 두 경기 연속골을 넣었다. Pick out. 손흥민 선수가 주도적으로 선택했다. 분간해냈다. 가려냈다. 손흥민 선수가 명확한 어시스트를 했다라는 표현이고요. 영국의 스카이 스포츠도 이 골이 들어갔을 때 아, 정말 뭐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손흥민 선수로부터 공을 받은 존슨, 물론 아직 수비를 제치고 들어가야 하는 위치였기 때문에 할 일이 많이 있었다. 즉 손흥민 선수가 준 공을 그냥 넣기만 하면 되는 상황은 아니었다라고, 존슨의 능력도 필요했다라고 설명을 했던 스카이 스포츠 해설인데 그래도 pinpoint accuracy, pinpoint 같은 정말 엄청나게 정확한 슈팅을 존슨이 성공시켰다. 토트넘이 마음대로 득점할 수 있는 것처럼 매끄럽게 전진하면서 플레이를 펼쳤다라고 했는데 이 장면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존슨의 마무리도 좋긴 했지만 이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얼굴을 딱 봤어요. 고개를 들어서 헤드업 플레이가 됐던 것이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본래 이 자리에서 출발한 메디슨이 사이드로 벌려줬고 중앙 공격수로서 솔랑키가 수비를 묶어놓고 있고 존슨이 사이드로 벌려 움직이니까 한 명의 수비수가 따라가고 있고 그때 생긴 이 이선의 공간을 손흥민 선수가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차지한 것이죠. 손흥민 선수의 중앙 플레이, playmaking으로서의 움직임이 가능해진 거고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수비 야넬트가 쫓아 들어와서 달라붙었을 때 강한 왼발 패스를 딱 찔러줍니다. 앞으로. 그걸 달려 들어가서 이어받은 존슨이 마무리를 슈팅을 때려서 한 것이죠. 손흥민 선수가 뒤에 따라 들어왔지만 굳이 여기서는 솔랑키 메디슨이 심취했기 때문에 요 뒤에 나올 상황을 이제 대비하기 위해 뛰어들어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손흥민 선수가 지능적인 플레이를 했고 playmaker로서의 역할을 보여준 것이죠. 그리고 양발 슈팅 능력뿐 아니라 양발 스루 패스 능력까지 있다. 그리고 이 경기가 아슬아슬한 2대1 리드 상태가 이어졌던 85분에 3대1의 쐐기골을 메디슨이 넣게 됐는데 그 골 역시 손흥민 선수가 어시스트했습니다. Job done, 임무 완수라는 표현을 했는데 또 한 번 BBC 스포츠는 손흥민 picks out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손흥민 선수가 골라냈다. 손흥민 선수가 메디슨을 보고 정확하게 준 거다라고 했고요. 스카이 스포츠도 토트넘에게 필요한 골이 나왔다. 그리고 역습 상황이었는데 on the break 역습 상황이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roll in 메디슨, rolls in 메디슨. 손흥민 선수가 메디슨에게 공을 줬다. 메디슨의 칩 샷도 좋긴 했지만 손흥민 선수가 이것 역시 명확하게 노린 패스였다라고 얘기를 했고 노린 어시스트라고 했고 마이클 도슨도 스카이 스포츠의 사커 세러데이에서 It's fantastic team goal이라고 했어요. 골키퍼의 키를 넘기는 이 슈팅 같은 게 나왔을 때는 1대1 상황을 잘 해결한 득점을 한 선수를 칭찬하기 마련인데 이 장면은 환상적인 팀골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 수비수부터 공격수에게 연결된 과정이 좋았기 때문이에요. 센터백인 로메로, 부주장인 로메로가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하잖아요. 물론 그 기점은 비수마였죠. 비수마가 상대의 공격을 차단해내고 태클을 끊어내고 패스를 줬을 때 로메로가 끌고 올라가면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를 했는데 블라인드 사이드, 손흥민 선수가 수비에서 안 보이는 위치에서 갑자기 들어갑니다. 이게 중요해요. 왼쪽에 있던 손흥민이 또 한 번 우측까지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 공을 받고 나서 수비 두 명이 따라올 때 반대편으로 공을 몰고 갑니다. 이렇게 움직여주면은 왼쪽 앞에 공간이 빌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다음 장면인데 메디슨이 있는 걸 눈으로 봅니다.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봤잖아요. 보고 두 명이 계속 쫓아오고 있지만 피녹의 다리 사이를 꿰뚫는 정말 미친 정확성이죠. 이번엔 오른발 패스입니다. 정말 정확한 패스. 왜 덕배 빙의라고 말씀드리냐면 존슨의 골 어시스트 때는 왼발로 강하고 정확하게 대각선 패스, 이 장면은 피녹의 다리 사이를 노린 정확한 패스를 메디슨에게 연결을 했고 메디슨이 이걸 받아서 골키퍼의 키를 넘기는 칩 샷으로 쐐기를 박은 겁니다. 경기가 끝났을 때 맨시티 수비수 출신인 네이덤 오누오하가 BBC의 실시간 프리미어리그 중계 방송인 파이널 스코어에 출연을 해서 토트넘이 완벽하게 반응을 했다. 최근 안 좋았던 그런 경기력에 대해서 완벽하게 대응을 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때때로 경기력이 좋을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는데 중요한 건 축구라는 게 결과의 비즈니스라는 것, 결과를 내야 한다라는 것이다. 경기력이 좋았거나 안 좋았거나 흐름이 어땠거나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토트넘이 이제 이 경기 뭐 내용도 좋긴 했지만 이겨냈다라는 것인데 아스널전도 사실은 내용이 나쁘지 않았었다. 그 내용으로 승리했다면 행복할 수 있었을 텐데 중요한 것, 코벤트리와의 경기는 또 내용상 질 뻔했는데 거기서 이겨냈다. 그리고 거기서 약간의 투지를 발견했다. 오히려 좋지 않은 경기력, 아쉬운 상황, 어려운 상황에서 코벤트리와의 경기에 졸전을 했고 그래도 그걸 이겨냈던 것이 토트넘 선수단의 팀 정신을 끌어올렸다라는 평가를 한 겁니다. 이번 경기도 사실은 선제골도 내줬고 다소 고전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홈에서 다시 리드를 되찾았고 이 결과로 팬들은 다시 관심을 갖기 시작할 것이다. 사실 이 경기가 당일까지도 경기장이 매진이 되지 않을 정도로 조금은 최근 부진으로 인해서 토트넘 팬들도 실망을 하고 있었고 저희 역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더 이상 믿을 수 없다고 얘기를 했었고 이번 경기가 분수령이 될 것이다. 이번 경기로 운명이 결정될 것이라고 말씀을 했는데 이 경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조금 더 유연하게 또 전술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는 점에 있어서 조금 더 믿고 지켜볼 수 있는 이유가 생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어질 카라바흐와의 유로파리그 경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할 맨유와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중요한데요. 앞으로 또 이어질 경기들은 어떻게 펼쳐지고 또 영국 현지에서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한준TV의 실시간 입중계 라이브 소통 방송뿐 아니라 다양한 영상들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